안녕하세요. 스타라이트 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연준의 FOMC 회의도 있고요. 고용노동부의 발표도 있습니다. 엄청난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 어떤 자세로 우리가 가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31일 수요일에 있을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입니다. 여기서 일본이 미친 척을 하고 금리를 인상해버리면 정말 큰일이 벌어지겠지만 그럴 확률이 굉장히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먼저 있었던 도쿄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서 일본은행이 금리를 인상할 확률은 20%대로 매우 적어진 상황입니다. 지난주 영상들에서도 소개했었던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인해서 나스닥이 지난주에 엄청나게 빠졌던 것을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번 주 수요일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같은 날의 수요일 미 연준에서 FOMC 회의가 있고요. 금리 동결은 사실상 확정이고 다음 FOMC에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해서 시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주목해야 할 것은 오늘인데요. 오늘 있을 시그래프에서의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 황과 메타의 CEO인 마크 저커버그의 공동 연설이 있습니다. 그래픽 관련해서는 최고의 행사이고요. 때문에 엔비디아가 빠질 수 없겠죠. 그리고 시그래프의 최대 후원사도 엔비디아이기도 합니다. 이런 행사들이 뭐 별거 있겠냐 할 수 있는데요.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감을 좀 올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섹터들에게는 좋게 작용할 수 있는 충분한 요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MB에 투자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은 주가가 좀 올라가는 기대를 가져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것은 고용노동부 발표이겠죠. 화요일 졸지에서 구인이직 보고서부터 금요일 노동부 고용보고서까지 이 세부 내용의 방향성들이 어떻게 나올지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당일 보고서의 내용에 대한 브리핑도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우리에게 환희를 주는 불장으로 시작해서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잘 나와가지고 그동안 식었고 떨어졌던 나스닥이 좀 폭등하는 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잘 지켜보면서 또 중요한 사항이 있을 때 바로바로 영상으로 업로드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을 좀 쉽게 접근하고 투자할 수 있는 영상을 누구에게 눈치 보지 않고 만들 수 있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